안녕하십니까, 쭈꾸삐입니다. 이번에는 핸들 오른쪽 이쪽에 있는 버튼 설명을 한번 드려볼까 해요. 지금 퇴근길이고요. 차가 많이 막혀서 졸려요. 그래서 켰어요. 이해하시죠? 지금은 핸들을 잡고 있는데 핸들을 잡으라고 나와요. 그러지 마요. 핸들을 살짝 해줘요. 아, 꺼졌죠? 자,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이게 메뉴 버튼이고요. 이게 크루즈컨트롤 켰다 껐다 하는 버튼. 이거는 항목에서 탭들 이동하는, 요거는 속도, 크루즈컨트롤 작동할 때 속도 플러스 마이너스 누르면은 정지시키고 다시 누르면은 또 다시 활성화시키고 하는 거예요. 요거는 요거 핸들 표시가 차선 유지 보조 장치. 아, 이게 입에 안 붙어. 그리고 그 양쪽 옆에 또 이거 표시, 차선 표시 돼 있죠. 이게 여기 보시면은 핸들 표시밖에 안 돼 있잖아. 그리고 차선 표시는 그 옆에 하나 또 있잖아요. 이건 상시적으로 켜지는 거고. 아무튼 그거 조작하는 거. 이건 차간거리. 지금은 세팅이 돼 있어서 보면은 차간이 한 칸으로 돼 있잖아요. 이거를 그림으로 살짝 한번 봐보자면은 이게 메뉴 버튼 일단 한번 눌러볼게요. 저 위에 보이시죠? 위에 보이시죠? 위에 계속 바뀌는 거. 자, 정보, 차간거리, 자동차, 이거는 이거 내비게이션. 여기서 차간거리로 세팅을 해놓고 운전자 주의 수준이래요. 잘 안 나와 왜? 아, 좋음이라는 하네요. 좋음이라고 하네요. 아, 주행 시간이 55분인데 좋다고 하네요. 좋은 거 맞나? 여기서 항목을 이동하려 그러면 위아래로 요거를 누르시면 돼요. 한번 눌러볼게요. 한번 눌러봤어요. 아, 차간거리 표시가 되죠. 여기서 이 차간거리를 누르면은 4321, 4321 칸으로 계속 돌아가면서 반복 세팅이 됩니다. 지금은 한 칸으로 돼 있어서 주행 중에 앞차와의 거리를 얘 기준으로 한 칸 정도를 띄우고 주행을 한다는 겁니다. 한 칸 정도 어느 정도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차 한 대 정도 들어갈 거리인 거. 아무튼 눌러볼게요. 자, 4칸으로 돼 있어요. 지금 저 위에 4칸으로 돼 있고 지금 앞차와의 차간 거리를 표시를 해주는 겁니다.
잠시 후 직진 방향입니다.
지금은 정체 중이라 차가 천천히 가니까 바짝 붙어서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이게 4칸으로 돼 있다고 서서히 서행하고 있는데도 4칸의 거리만큼 뛰어서 하진 않아요. 그렇게 하면은 바보죠.
참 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칸이 발동이 되려면은 달리고 있을 때, 좀 속도가 붙어서 달릴 때는 차간거리 세팅한 것처럼 그 네 칸의 거리만큼 띄어져서 달린다는 얘기죠. 이거 누르면은 3칸, 2칸, 1칸. 네, 보통 이렇습니다.
약 3km 앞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
다시 다른 메뉴로 한번 가볼까요? 자, 탭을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자, 이동을 해봤자 다시 돌아왔죠. 자, 이 표시, 차간거리 표시에서는 이 두 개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다음 칸으로 넘어가 봐야죠. 자, 자동차 표시가 나왔죠. 주행 정보 내려볼게요. 자, 주유 후 정보가 나와요. 또 내려볼게요. 자, 누적 정보가 나오죠. 뭐 오케이 누르고 뭐 초기화 시킨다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 그게 요 오케이 누르고 초기화 시킨다는 거예요. 초기화 시킬 필요 없어요. 저는 지금 엔진 오일 간지 731km가 됐다는 거예요. 엔진 오일 갈고 저는 이 트립을 초기화를 시킵니다. 누적은 여기 계속 나오니까요. 누적 연비 신경 안 써도 돼요. 어차피 잘 타든 못 타든 결국엔 공인연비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잘 타면 더 좋겠죠? 너무 숫자의 노예가 되면 안 돼요. 자, 다시 한번 한 칸 내려볼게요. 자, 에너지 흐름도가 나와요. 하이브리드니까 에너지 흐름도가 이렇게 표시가 되는 겁니다. 지금 전기로 바퀴에 동력을 전달했다가 바퀴에서 배터리 쪽으로 충전을 시켜주고 있다라는 표시가 되는 거예요. 하이브리드는 저렇게 표시가 뜹니다. 다시 한 칸 내려요. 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을 수도 있는, 예전에 제가 알려드렸었지만은 속도 숫자 표시가 나옵니다. 저렇게 나와요. 이 계기판 설정했을 때 계기판에 숫자가 나오면 더 좋을 텐데 그렇게 안 되는 건가 봐요. 왜 그렇게 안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래 안 돼요. 또 한 칸 내려볼게요. 자, 다시 돌아왔죠. 여기까지가 끝이에요. 아까 그 차량 정보 표시는. 자, 다시 한번 더 눌러봐요. 자, 이거 방향 표시로 갔죠. 이게 내비게이션 알림 표시인데 지금 제가 일부러 목적지 설정을 했어요. 우리 집으로. 이렇게 뜹니다. 여기에. 자, 뜨죠, 뜨죠? 보이시죠? 예. 3km 가서 우측으로 빠져라 라고 이렇게 표시가 뜹니다. 이 앞에 정보, 바로 근접한 정보만 간략하게 떠요. 자세한 정보는 내비게이션을 보셔야겠죠. 그래도 간단하게 보기에는 좋아요. 괜찮아요. 저거 익숙해지면은, 예, 이 투싼의 HUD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아니라 head down display가 돼버렸어요.
아무튼 저렇습니다. 저거를 끄면은 어떻게 되느냐, 경로 취소를 하면은 자, 방위 표시밖에 안 떠요. 동서남북, 내가 동쪽으로 가는지 서쪽으로 가는지 북쪽으로 가는지 남쪽으로 가는지 굳이 궁금하진 않지만 저렇게 표시를 해놨어요. 자, 다시 한번 눌러봐요. 메뉴 버튼을. 이번에는 저기 아까 물음표, 이게 지금 차량 상태 정보 표시예요. 냉각수 온도가 저렇게 나옵니다. 냉각수 온도가 H까지 올라가면 안 되겠죠. 높은 하이까지 가면 안 되겠죠. 저 아주 괜찮은 상태예요. 이렇게 또 내려보면은 타이어 공기압 표시가 나오고요. 또 한번 내리면 다시 또 냉각수 온도가 나오고요. 자, 두 개가 끝입니다. 여기서 보통 보면은 뭐 차량 갑자기 느낌표 같은 거 뜨거나 했을 때 이 탭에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 느낌표 뜨면은 아까 같이 이렇게 똥똥똥똥 눌러서 표시를 해보세요. 여기에 딱 눌러서 보면은 그 삼각형으로 느낌표 표시 나오고 몇 개의 메시지가 떴다 이렇게 나오면서 여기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위아래로 이렇게 내리면은 그 메시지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일단 이게 이 메뉴 버튼 끝입니다. 아까 차간거리는 제일 처음에 요 그림하고 같이 설명을 드렸던 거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떤 거, 요거는 얘랑 거의 같이 쓰이죠. 크루즈컨트롤 지금 활성화가 돼 있어요. 한번 눌러봐요. 꺼집니다. 네, 꺼지죠. 다시 켜요. 키면 30으로 세팅이 되네요. 얘가 어떻게 다시 비활성화 시켰다가 다시 활성화 시키면은 그 도로의 그 속도, 제한 속도에 맞춰서 세팅이 되는 경우가 간혹 있거든요. 이게 발동 조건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잠깐요. 브레이크를 밟으면은 여기서 자, 꺼지죠. 다시 활성화 시키려면은 눌러요. 포즈 활성화, 비활성화, 활성화니까 다시 눌러요. 그럼 다시 세팅이 되면서 활성화가 됐다는 표시예요. 여기는 지금 고속도로예요. 자동차 전용 도로이기 때문에 고속도로라고 해서 어디 저기 톨게이트 지난 도로만이 고속도로가 아니에요. 고속도로는 높은 속도로 달리는 도로를 고속도로라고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차린이 여러분? 자, 여기는 고속도로이기 때문에 HDA가 켜져 있습니다. 저기 가까이 보시면은 차간 표시하고 30km 세팅이 되어 있고 그 위에 HDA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저기 고속도로 주행 보조장치의 맞을 거예요. 아, 이름이 참 어려워요. 아무튼 그건데 그게 뭐냐면은 HDA는 고속도로에서만 활성화가 돼요. 그 옆에 오토 그 속도도 마찬가지고요. 여기는 80도로예요. 그렇기 때문에 속도를 80까지 올려볼게요. 한 칸, 한 칸, 한 칸, 언제까지 80까지 올려요. 이렇게 누르고 있어요. 10씩 올라가요. 자, 띵 소리가 나죠. 화면 안 보고 있어도 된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거기에 제한 속도에까지 도달을 했다라는 알림을 저한테 주는 거예요. 됐죠? 80까지 세팅이 됐어요. 그러면 이제 오토가 켜지는 거예요. 이게 원래 이렇게 안 하고 제가 만약에 70으로 세팅을 해놔도, 그럼 그건 아니지. 네, 이제 90으로 세팅을 했다고 쳐요. 그러면은 앞에 단속 카메라가 있을 경우에 자동으로 핸들을 또 잡으라 그러네. 한번 들어줘요. 싹싹. 90으로 세팅을 해놓고 달리고 있는 도중에 저기 가잖아요. 이제 앞에 그 단속 카메라가 있으면은 80으로 자동으로 속도를 낮춰줍니다. 그리고 그 카메라를 통과하면 다시 90까지 올려줘요. 지금 이제 오토가 되는 경우에 이렇게 오토 표시가 되거든요. 근데 저렇게 녹색불이 들어오는 건 지금 여기가 80도로인데 80으로 세팅이 됐다라는 표시일 뿐이에요. 90으로 세팅해도 돼요. 100으로 세팅해도 되고요. 하지만 그러지 마세요. 안전운전. 자, 아무튼 이거 활성화, 비활성화 됐죠? 자, 얘를 제가 길게 눌러 있어 볼까요? 이 버튼들을 있으면 한 번만 눌러보지, 그냥 탭만 탭만 하지 마시고 홀딩 탭을 한번 해보세요. 어떻게 되느냐. 지금 이게 눌렀다 껐다 하면은 그냥 이거 꺼졌다 켜졌다 밖에 안 하잖아요. 눌러볼게요. 계속 눌러 있어 볼게요. 누르고 있어 볼게요. 누르고 있어요. 자, limit라고 표시가 돼요. 30으로 지금 세팅이 돼 있어요. 제가 악셀을 아무리 밟아봐요. 30 이상으로 안 가요. 무슨 말이지? 지금은 어차피 도로가 막힌 상태에서 30 이상도 속도를 못 내겠네요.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30까지밖에 속도가 안 난다는 소리예요. 이렇게 세팅을 하면은 이게 바로 이 크루즈컨트롤 이 버튼을 길게 누르고 있을 경우에 세팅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속도는 어떻게 올릴까요? 마찬가지죠. 이 버튼으로 하나, 31, 32 길게 누르고 있으면 자, 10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러면 50으로 돼 있으면은 50 이상으로는 속도가 안 나와요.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자, 이거 빨리빨리 해볼게요. 자, 일단은 이제 꺼요. 이제 꺼, 꺼. 다 껐어. 다시 켜요. 야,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냥 껐다 켰다가 그냥 한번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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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그냥 크루즈 컨트롤만 작동이 되는 거예요. 자, 메뉴 버튼은 혹시 뭐가 있을까요? 눌러봤던 것 같은데 아무것도 없던 것 같지만 한번 눌러볼게요. 아, 아무것도 표시가 안 되죠? 예, 예. 끝이에요. 그리고 이제 탭을 길게 누르는 걸 왜 설명 먼저 드렸냐면은, 얘들 지금은 같이 나와야 되니까 HDA이기 때문에 차선 유지 보조 장치, 저기에 녹색으로 지금 표시되어 있는 핸들 모양으로 되어 있는 표시가 돼 있죠. 얘가 핸들하고 차선하고 표시가 같이 되어 있는데 한 번 누르면 저게 꺼집니다. 다시 한번 누르면 켜지죠. 그러면은 이 두 번째 차선 이탈 방지 하얀색으로 지금 되어 있는 거, 저거는 어떻게 작동을 하느냐. 길게 눌러보세요. 길게 누르시면 차선 이탈 방지가 꺼집니다. 다시 길게 누르시면은 자, 차선 이탈 방지가 다시 켜지죠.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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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게도 한번 눌러보시라는 거예요. 자, 얘는 길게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길게 눌러보죠. 그러면 궁금해요? 해봐요. 자, 아무 변화가 없어요. 그러면은 걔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차간거리 1단계 해놓고. 자, 이게 이쪽에 대한 버튼 설명은 다 끝났습니다. 여기까지예요. 어떡해요? 이제 끝나야죠. 저도 집에 다 와갑니다. 잠도 안 와요. 여러분, 다음에는 이쪽 버튼 설명드릴게요. 바이바이.